반갑습니다. 코인노트입니다. 2023년 5월 23일 국내 최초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수수료 8천만원 돌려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핫한 주제인 선물거래 수수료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수수료로 얼마나 버리셨는지 알게 되면 아마 충격을 먹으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까지 여기에서 돌려받은 수수료만 하더라도 24만 1248.68 USDT거든요. 그럼 오늘 제가 이렇게 환급 받을 수 있었던 플랫폼에 대해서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테더맥스인데요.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 같이 수수료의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나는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회원이 아니시더라도 바로 페이백 테스트부터 해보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돌려받은 자금을 활용해서 어떤 분들은 staking하고 이자 농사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럼 나도 거래 수수료 환급받기를 눌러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 평균 1,000만원 넘게 돌려받을 수 있다고 나왔는데요. 하는데 1분도 안 걸리고 AI가 나와 비슷한 성향의 사용자들을 분석해서 결과를 바로 알려주니 정말 편하더라고요. 테더맥스가 이런 혜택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트레이더님들의 안정적인 선물 거래를 위해 만들어진 플랫폼이기 때문인데요. 기술력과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쉽고 편리한 페이백 혜택이 가능하니까요. 벌써 23,000명이 넘는 유저들이 여기에 쓰고 있네요. 테더맥스는 최초로 2022년 8월 이러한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해서 높은 안전성을 바탕으로 현재 거래소와 공식 계약까지 맺었는데요. 이렇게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은 곳은 오직 테더맥스뿐이니 여기 사기 아닐까 하는 의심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테더맥스와 공식 계약을 맺은 거래소는 총 14곳인데요. 이 14곳의 거래소 모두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는 게 대박이에요. 솔직히 선물거래 특성상 잦은 거래와 레버리지로 수수료가 점점 커지게 되는데요. 저는 그런 비용 부담이 만만치 않은 상황에서 여기로 갈아타고 나서 그런 부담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많은 거래소들 중에서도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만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비트겟은 현재 수수료 54% 페이백에 추가로 50% 할인까지 받고 거래하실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비트겟을 클릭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보이실 텐데요. 비트겟 가입자이신 분들은 지금 바로 가입해 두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테더맥스는 가입자 마감이 완료되면 일정 기간 가입을 할 수 없고 재오픈될 때까지 수수료 혜택을 못 받게 되거든요. 보시면 수수료 혜택이 지정가 0.009%, 시장가 0.018%인 거 보이시죠? 비트겟 페이백 정책은 VIP4 수수료와 유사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데요. 비트겟 거래소에서 VIP4 혜택을 누리려면 30일 거래량 조건, 전일 거래량 조건을 충족시켜야 되는데 테더맥스 페이백으로는 조건 없이 이 모든 혜택들을 다 누리실 수 있죠. 이제 비트겟 페이백 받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세 가지 단계를 따라하고 테더맥스의 거래소 UI들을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상담원 그림을 클릭해서 도움을 받아주시면 되고요.
이미 비트겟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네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니신 분들은 아니요 버튼 눌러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가입을 완료하신 분들은 이제 수수료 페이백 받는 일만 남았는데요. 여기에서 거래소는 비트겟, 입력창에는 방금 가입하신 UID 계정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앞에서 봤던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에서 남은 페이백 금액이 100 USDT 이상만 돼도 페이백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 회원이신 분들은 50 USDT 이상부터 신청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테더맥스에서는 1년 내내 다양한 이벤트가 열리고 있는데요. 친구 초대하면 친구랑 나랑 페이백 1+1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비트겟 거래소에서 54% 수수료 페이백 받고 선물 거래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영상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요. 꼭 따라해보셔서 부담되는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받으면서 거래해보시길 바랄게요. 슬기로운 거래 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비트겟 코인노트였습니다.